안녕하세요. 잭슨빌 새문한인교회 김관용 목사입니다. 요즘 세계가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인 델타로 인해 긴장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교회 사역 또한 다시금 긴장의 끈을 동여맸는데 미국 내에서 가장 많은 감염자가 발생하는 플로리다에 있는 교회이기에 금주부터 1차적으로 예배를 제외한 모든 교회 내 활동을 중지했습니다. 다시금 주일 말씀을 요약하여 유튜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신앙생활이 위축되거나 소극적으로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오늘은 욥기 5번째 말씀으로 욥기 8장 1절로 7절을 본문으로 전하였습니다. 지난주 말씀을 잠깐 다시 살펴보면 욥을 방문한 엘리바스의 권면 내지는 조언과 같은 말씀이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욥의 마음을 더 불편하게 만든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엘리바스는 아주 점잖게 말을 전했습니다. 그는 어떤 면으로는 아주 신중하고 신실한 사람처럼 보였지만 가만히 그의 말을 음미해보면 욥기 3장에서 욥이 고난 가운데 힘들어 원망 섞인 소리로 하소연하는 욥의 마음을 이해해 주지 못하고 그가 하고 싶은 말을 욥에게 하는 꼴이 되었습니다. 엘리바스가 하는 말은 틀린 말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모두 옳은 말이었지만 엘리바스의 말을 듣는 욥은 6장 25절에서 당신이 하는 말은 옳은 말인데 그 말을 듣는 나는 지금 너무나 힘듭니다. 라고 한 것입니다. 아무리 옳은 말, 바른 말이라고 해도 듣는 그 사람의 형편을 바로 이해하고 배려하는 말을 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엘리바스의 말이 끝나고 욥은 여전히 힘들었고 고통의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또 다른 친구 빌닷이 욥에게 말을 합니다. 빌닷은 엘리바스의 말을 욥과 같이 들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욥이 엘리바스에게 자기를 이해해달라고 하소연하는 소리를 들으며 빌닷은 욥을 아주 꼭 같게 보았던 것 같습니다. 빌닷은 8장 2절에 내가 언제까지 변명하고 핑계를 대며 말 같지도 않은 말을 할 거냐고 욥을 꾸짖는 듯한 말투로 욥에게 아주 직설적으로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잘한 이에게 상을 주시고 그렇지 못한 이에게는 벌을 주시는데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를 하지 않는 분이라고. 지금 욥 당신이 힘든 고난을 받는 것은 벌을 받는 것인데 빨리 뭐를 잘못했는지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8장 2절의 의미인 것입니다. 이 정도로만 말을 했으면 그래도 좋았겠는데 8장 3절을 보면 정말 우리들이 말을 잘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고 말을 신중하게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배우게 됩니다. 아무리 옳은 말이라고 생각해도 말은 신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말을 듣는 사람의 형편과 사정에 따라 그 의미를 달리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말인즉슨 너의 자녀들이 왜 죽었다고 생각하냐? 하나님께 죄를 범했기 때문이야. 그래서 벌을 받은 거야. 욥, 빨리 정신 차려. 당신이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 것은 죄값을 치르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빌닷이 말하려는 것 틀린 말은 아닙니다. 잘못하면 벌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잘하면 상을 받는 것 옳은 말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것은 바른 말입니다. 한국을 떠들썩하게 한 세월호 사건을 아실 것입니다. 세월호가 침몰하면서 304명의 사람이 죽었습니다. 사람의 생각 속에는 죽음하면 벌을 받았다거나 심판이라는 것과 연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프다면 벌을 받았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고, 가정이 힘든 일을 당하거나 잘 운영되던 비즈니스가 망하면 벌 받았다고 수근수근 되는 경향도 있습니다. 죽었다는 결과를 가지고 그들이 뭔가를 잘못했기 때문에 벌을 받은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이런 생각을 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잘 되면, 잘 살면, 건강하면, 성공하면 복받은 것입니까? 부정을 저지르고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적당히 교회도 나갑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복받은 것입니까?
잘되고 성공하고 부유하고 그런데 교회도 다닌다는 것으로 그 사람의 믿음이 좋다는 척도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신실하고 헌신된 사람으로 바른 신앙인으로 살면서도 실패할 수 있고 불치의 병에 걸릴 수 있고 운영하던 사업이 망할 수도 있습니다. 욥을 통하여 그것을 보지 않습니까? 다시금 빌닷은 5절과 6절을 통해 욥의 신앙까지도 판단을 합니다. 너 하나님께 좀 진실하고 하나님께 기도 좀 해라. 그리고 하나님께 정직해봐. 하나님이 너를 평안케 해주실 거야. 오늘 제목을 기억해 보십시오. 빌닷은 정말 자기중심적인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늘 섣불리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경향이 있는데 자기의 기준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을 판단하고 그 사람의 신앙까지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9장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태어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만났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소경인 것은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이 사람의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예수님은 요한복음 9장 3절에서 이 사람이 소경된 것은 이 사람이나 그 사람의 부모의 죄 때문이 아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제자들이 소경된 사람을 보는 시각과 빌닷의 생각이 똑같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욥, 분명 너는 죄값을 받고 있는 거야. 빨리 회개해. 예수님, 소경된 자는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빌닷은 욥에게 죄를 지적하고 빨리 회개하라고 다그치지 말고 욥이 힘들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욥을 도울 수 있을까를 생각했으면 더 좋았습니다.
요한복음의 제자들 또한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라는 질문보다는 앞을 못 보는 이 사람의 힘든 인생을 제가 어떻게 돕는 것이 좋겠습니까? 라고 묻는 것이 좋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바른 말, 바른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은 신중하게 하십시오. 자기중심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사람을 판단하기 전에 배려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앞선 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드립니다.